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덕 케니입니다. 오늘은 라카의 팝핑 벌룬 틴트 전 색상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팝핑 벌룬 틴트는 투명하게 스며드는 물빛 컬러에 은은한 volumizing으로 선명하게 완성되는 벌룬 플럼핑 립 틴트예요. 용기는 연한 핑크빛이 도는 은은하고 고급스러운 패키지고 기존 틴트와 똑같은 짧고 통통한 모양이에요. 뚜껑을 열어 어플리케이터를 보면 유연하고 부드러움을 가진 사각형 브러쉬 팁이라 굴곡진 입술 위에서도 포뮬러를 고르게 발리도록 해줘 결이 생기지 않고 정교하게 바를 수 있어요. 겹쳐 바를수록 선명해지는 buildable 텍스처이며 촉촉한 수분감이 넘치는데 덧바를수록 맑고 생기로운 컬러감이 올라와요. 제품에 들어간 컨셉 성분이 좋아서 이거에 대해서도 언급을 하고 싶어요. 외부 환경으로부터 입술 피부 보호 및 즉각적인 수분 충전을 도와주는 콜라겐 아미노산과 입술 주름 개선, 탄력 효과를 주는 하이드록시 프롤린이 함유되어 있어요. 플럼핑 기능도 있어서 볼륨감 있는 입술을 연출할 수 있는데 전혀 자극적이지 않은 마일드한 플럼핑 효과와 부드러운 발림성을 갖고 있어 볼륨과 케어를 동시에 경험할 수 있어요. 팝핑 벌룬 틴트는 무려 열두 가지 컬러로 출시되었는데요. 넓은 컬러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는 만큼 원하는 컬러를 선택할 수 있어요. 저는 특히 봄웜 컬러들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물티슈로 닦아서 착색 테스트도 진행해봤는데요. 컬러 밀착력이 굉장히 좋아서 팔목에 진하게 착색이 남아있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보통 착색이 돼도 박박 닦으면 지워지긴 하는데 팝핑 벌룬 틴트는 착색도 오래가요. 착색 때문인지 채도 높은 컬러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게 출근할 때 바르고 퇴근해서 찍어본 영상인데 중간에 립 수정을 한 번을 안 했는데 이것저것 먹고 음료 마시고 해도 입술에 컬러가 계속 남아있었어요. 그럼 이제 전색상 발색도 보여드릴게요. 오공일 피징. 핑크와 코랄이 적절히 섞인 컬러예요. 손에 발랐을 땐 피부색 때문에 코랄빛 컬러인 줄 알았는데 입술에 올리니 핑크기와 만나서 핑크빛이 더 도드라져 보여요. 아무래도 입술에 바르는 제품이니 입술색 위주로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핑크 착색이라 코랄빛 섞인 핑크 컬러라고 생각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오공이 스펑키. 채도감이 돋보이는 마젠타 핑크 컬러예요. 브라이트함을 넘어 채도감과 대비감이 돋보여서 겨쿨에게 추천드려요. 인상이 아주 또렷하고 선명해집니다. 이번에 라카에서 겨쿨 컬러가 정말 많이 나왔으니까 특히 겨울 쿨톤 분들은 영상 더 집중해서 봐주세요.
오공삼 스파클링. 맑고 vivid한 핑크 컬러로 채도를 덜 타는 여름 light가 사용하기 좋아 보여요. 이번 틴트 중에 light한 편에 속하는 컬러고 사이다를 넣은 듯이 청량감이 넘쳐서 제 얼굴도 같이 sparkling 터져 밝고 통통 튀어 보였어요. 이런 컬러를 오랜만에 발라봤더니 굉장히 신선하게 다가왔습니다. 오공사 팝핑. 마찬가지로 여름 cool tone에게 추천하는 핑크 컬러인데 sparkling보다 더 짙은 핑크빛이 추가되었어요. 이 정도가 딱 여름 bright가 바르면 좋을 것 같네요. 오공오 츄이. 고작 세 컬러 연속 cool tone 컬러를 발라봤을 뿐인데 왜 이렇게 반가운 warm 컬러인지 모르겠어요. 자몽의 과즙미가 통통 튀는 컬러입니다. 피징이 핑크 coral이었다면 츄이는 오렌지 핑크예요. 앞에서 핑크 컬러들을 발랐더니 핑크 착색이 남아서 좀 더 핑크빛이 비쳐 보이는 것 같아요. 오공육 탱이. 츄이에서 더 밝아진 복숭아 과즙미 넘치는 coral 컬러예요. 츄이 컬러도 예뻤는데 제가 soft tone이다 보니 좀 더 컬러가 밝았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탱이 컬러가 뒤이어 바로 나와주더라고요. 저의 one pick은 이 컬러로 하겠습니다. 핑크 같으면서 coral 같은 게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오공칠 플레이풀. 오공이 스펑키에서 red기를 더 가미한 컬러예요. 팔목 발색에서 red기가 많았는데 입술에 올리니 red빛이 도드라지진 않네요. 대놓고 red 컬러가 아니라 오묘하니 예뻤어요. 겨울 cool tone에게 찰떡인 핑크 계열의 lip을 찾고 계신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오공팔 바운시. 이 라인의 틴트가 컬러 밀착력이 좋아서 light한 컬러가 몇 없는데 그 중에 하나인 호수예요. 복숭아 속살에 nudy함이 섞인 핑크 복숭아 컬러입니다. 완전 귀엽고 lovely하게 통통 튀는 컬러. warm에서 cool tone 분들보다는 warm tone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데 시간이 지날수록 핑크 착색은 올라오고 light함은 빠지기 때문에 핑잘 봄에게 추천드려요. 봄 warm tone 컬러를 모아서 보여드려요. 착색 컬러까지 같이 남기니 참고해주세요. 오공구 딜라이풀. 이 컬러도 정말 bright하고 예쁘죠? warm coral빛이 섞여있긴 하지만 핑크기가 올라오며 여쿨부 찰떡 컬러로 바뀌는데요. 너무 cool한 것보다는 살짝의 따뜻함이 섞여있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 선호할 것 같아요. 제가 여쿨 핑크 컬러를 좋아해서 구독자분들 중에도 저와 같은 취향을 가진 분들이 많은데 우리 핑크 공주님들이 바르면 딱이겠어요.
오일공 브리지. 엄청 유니크한 흰기 섞인 연보라색 컬러예요. 국내에서는 볼 수 없는 이런 컬러를 시장에 출시한 라카의 결단에 박수를 보내고 싶어요. 해외 시장을 노리고 나온 컬러인 것 같기도 한데 뭐가 됐든 어디서든 잘 판매됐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흰기가 빠져 라일락 컬러가 됐다는 점 확인해주세요. 오일일 스프리시. 브라이트한 핑크 컬러가 또 등장했어요. 핑크 착색 때문에 핑크 컬러가 정말 많지만 이번엔 핑크기 섞인 레드 컬러예요. 근데 이제 핑크기가 올라오면서 레드 섞인 핑크 컬러로 바뀌는? 여쿨과 겨쿨의 경계에 걸쳐 있어 쿨 톤이라면 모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제가 한 메이크업처럼 아이 메이크업과 블러셔는 최소한으로 하고 입술에 포인트를 줬을 때 가장 예쁘게 빛나는 것 같아요. 평소에 다른 부분은 화장 안 하고 틴트만 주로 바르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여름 쿨 톤에게 추천하는 컬러들 모아서 보여드립니다. 착색 컬러도 사진 참고해주세요. 오일이 시즐링. 자, 대망의 컬러입니다. 바로 겨울 다크를 위한 컬러인데요. 라카에서는 겨울 다크톤을 위한 컬러를 항상 하나씩 출시하고 있어요. 이런 컬러를 잘 접하지도 못할 뿐더러 제가 바르지 않는 컬러다 보니 시즐링을 바르고 그 다크함에 헉 하고 놀랐는데요. 이 말인 즉슨 겨울 다크분들한테는 안 봐도 찰떡일 소리랍니다. 겨울 쿨 톤에게 추천하는 컬러들 모아서 보여드립니다. 착색 컬러도 사진 참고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열두 가지 컬러 발색까지 보여드렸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팝핑 벌룬 틴트는 시월 이십팔일부터 올리브영 온라인몰에 단독 선런칭 되었습니다. 착색 때문에 이번 촬영 난이도 높았는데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눌러주시면 힘 많이 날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안녕!